내 이름은 코토게 카부토. 복귀 전 치고는 상대가 너무 센데.
<laughs> 낫으로 나와 맞서 싸우겠다고? 제정신이 아니군.
복귀한 나구모 형님을 지켜보는 무투파 야쿠자다. 쿄고쿠구미와의 항쟁이 드디어 막을 내렸지만 싸움의 대가는 컸다. 아, 여기저기 손실을 메꿨더니 이번 달도 적자.
식비도 만만치 않네. 애들은 워낙 많이 먹어서.
돈, 물자, 소동을 일으킨 가게의 신용 하락 등 여러 방면에서 손실이 발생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영향이 큰 부분은 뭐니뭐니 해도 인적 손실이다. 아야미, 기타오카가 담당했던 가게는 네가 이어맡아. 열심히 해라. 네. 지금껏 한솥밥을 먹어온 식구를 잃었으니 고통이 오죽하겠는가. 특히 토가시 형님의 빈자리는 컸다.
토가시 형님.
이토요. 토가시 형님이 제압했던 소규모 조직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다. 하하! 얘긴 들었다. 토가시가 죽었다면서?
이제 여긴 우리 구역이다. 잘 죽었다, 토가시. 야, 너네 방금 뭐라고 했냐? 야, 너나 죽어라! 야! 자, 잘못했습니다.
한층 성장한 이토요가 앞장서서 그런 놈들을 처리하고는 있지만 아직 불안이 남아있는 가운데 구역 내 룸살롱 점장이 에스오에스를 보내왔다. 무슨 일이지? 코토게씨, 우리 애들한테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자 점장이 부쩍 초췌해진 얼굴로 말을 꺼냈다. 사건의 발단은 약 일주일 전쯤.
죄송해요, 점장님. 몸이 안 좋아서 움직이질 못하겠어요.
얼마나 아픈데 출근도 못할 정도야?
네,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요.
호스티스 한 명이 결근하겠다고 연락을 해왔다. 물장사는 업무 강도가 높은 만큼 호스티스가 결근을 희망하는 건 종종 있는 일이지만.
죄송해요, 점장님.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출근은 좀...
뭐? 너도? 한날 한시에 여러 명이 결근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그날 여섯 명이 몸이 아파서 결근했어요. 모두 기숙사에 사는 애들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군. 코로나인가? 아니요. 코로나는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그러다 호스티스 한 명이 의식을 잃고 병원에 실려가는 사태가 발생했다.
배가 불타는 것 같아요.
그 호스티스는 지금 괜찮나? 생명에는 지장 없습니다. 다만... 점장의 대답을 듣고 오소서 소름이 돋았다. 검사 결과 그 아이의 몸에서 상당한 양의 비소가 검출되었습니다. 뭐? 비소? 치사량까지는 아니지만 의사 말로는 자연스럽게 섭취할 만한 양도 아니라더군요. 너무나도 충격적인 사태였다. 점장은 그 즉시 업자를 불렀고,
물탱크에 독을 투입한 걸로 추정됩니다. 잠금 장치까지 해놨는데 범인은 대체 무슨 수로?
맙소사, 비소는 기숙사 물탱크 안에 들어있었던 것으로 판명됐다. 우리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업소의 기숙사도 피해를 당했어요. 뭐? 한 군데가 아니었단 말이야? 네. 쿠류가이는 위험한 동네라고 호스티스 사이에서 소문이 쫙 퍼졌다고요. 그 소문을 접한 호스티스의 상당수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다고. 물장사는 번화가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내는 업종 중 하나다. 범인은 아직 모르는 건가? 네. 경찰이 움직이곤 있지만 아직은. 알겠다. 우리도 움직이지. 그 화수분의 구멍이 뚫렸는데 잠자코 있을 순 없는 노릇이었다. 조직에 이 일을 보고하자마자 정보상에게 연락을 넣었다.
그쪽이 궁금해하는 건 이미 알고 있어. 유흥업소 기숙사 비소 테러 사건이지?
얘기가 빨라서 좋군. 정말이지 유능한 남자다. 이번 사건의 실행범은 코도쿠라는 집단이었다. 여기 음식을 먹고 내 마누라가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네? 아이, 그럴 리가.
<laughs>
보호비 지불을 거부하는 가게를 식중독 등으로 공격하고 이따금 독살까지 저질렀다.
독의 공포 앞에선 입을 다물게 되는 법.
코도쿠는 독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을 뿐 아니라 현재 카와우치구미의 휘하에 있었다.
이번 일로 많은 호스티스가 카와우치구미의 조직으로 흘러들어갔어.
그게 목적이었군. 교고쿠구미와의 전쟁으로 우리가 위세가 약해진 틈을 타 사건을 일으킨 것이다. 쿠류가에서 사건을 일으키고 호스티스까지 가로채다니 우릴 무시해도 정도가 있다. 반드시 죽여버리겠어. 교도쿠의 아지트가 어딘지 알고 있나?
여기야. 카와우치구미도 드나드는 곳이니 조심하고.
놈들이 함부로 설치고 다니는 꼴을 더는 볼 수 없다. 우선 고도쿠부터 처리한다. 보고 겸 습격 준비를 하러 사무소로 돌아가자 뜻밖의 인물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구모 형님! 나구모 형님이 아니십니까? 가부토, 얼굴 많이 좋아졌다. 여잔 좀 생겼냐? <laughs> 예쁜 애 좀 소개해주라. 예쁘지 않은 여잔 없다. 자신을 꾸밀 줄 모르는 여자만이 있을 뿐. 조직을 떠나 있었던 나구모 형님이었다. 나구모 형님은 갈고리낫의 나구모라는 이름으로 악명을 떨쳤었다. 발이 없으면 많이 불편하겠지? <laughs> 마치 마당의 잡초를 베듯이 인간의 양발을 절단하는 미치광이다. 그런 형님은 이 년 전 항구를 숙청하는 광경을 길을 가던 경찰에게 목격당했고 멈추지 못할까? 이런 오해 마세요. 우리 친구예요.
거짓말이에요! 살려주세요!
참수놀이 중이었는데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갇혔다. 나구모 형님은 교고쿠구미와의 항쟁에 참가하지 못해 미안하다며 내게 사과했다. 사카모토도 죽었구나. 네, 어항에서 카와우치구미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나구모 형님은 돌아가신 사카모토 형님의 동기로 두 사람은 광기의 낫 형제라고 불렸다. 둘의 사이는 좋지 않았지만 말이다. 교도쿠의 악행을 알게 된 큰형님께서 나와 나구모 형님을 호출하셨다.
나구모, 너에게 임무를 내리겠다. 할 수 있겠나?
큰형님의 명령이라면 설령 그것이 불속이건 물속이건 여자 몸속이건 어디든지. 여자 몸속?
고도쿠, 그 애송이들은 죄 없는 여성들에게 독을 먹였다. 나구모, 코토게 그 한 구레를 없앨 것을 명한다.
경로한 큰형님께서 코도쿠를 숙청하라 명령하셨다. 미녀를 힘들게 하는 남자만큼 쓸모없는 존재도 없죠. 한 놈당 다리를 세 개는 부러뜨려야겠군요. 아, 이거 성드립이에요. 아모구미를 물러본 놈들은 마땅히 처리해야 합니다. 모두 지옥 깊은 곳에서 후회하게 해줄 테다. 덧붙이자면 나구모 형님은 여성에게 약해 하루가 멀다고 여자 뒷공무니를 쫓는 쾌남이다. 가부토, 일단 아가씨부터 만나러 가면 안 될까? 그러죠. 피해자인 에이스 호스티스에게 갑시다. 오케이, 향수도 뿌렸겠다. 가자. 우린 점장에게 상황을 확인할 겸 호스티스를 병문안하러 갔다. 그 뒤로는 어때? 피해가 늘진 않았고? 저흰 괜찮지만 다른 업소에선 피해가 늘었어요. 어, 출소하자마자 이런 미인을 보게 되다니 너무 자극적이야. 그러자 나구모 형님이 아름다운 호스티스에게 말을 걸었다. 아가씨, 이제 안심하세요. 아모구미 기적의 독신남 이 나구모가 왔으니까요.
아모구미 여러분, 정말 감사...
그런데 여성이 갑자기 양동이를 붙잡고 구토했다. 독이 그녀의 장기에 막대한 손상을 입혔기 때문이리라.
죄송해요. 기껏 병문안까지 와주셨는데 못 볼 꼴을 보여드려서.
아니야, 많이 아플 텐데 오히려 우리가 미안하지. 음. 생명의 지장은 없다지만 악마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런 짓을. 병문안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형님의 분위기가 일변했다. 있잖아, 카부토. 죄 없는 여성에게 독을 먹이다니 그놈들은 인간도 아니야. 설령 부처나 염라대왕이 용서해도 내가 용서 못해. 한 놈도 빠짐없이 지옥으로 보낸다. 우린 정보상에 알려준 대로 코도쿠의 아지트로 걸음을 옮겼다. 나구모 형님, 여기입니다. 여자 눈에 눈물 나게 하는 놈은 발을 모조리 잘라버려야 돼. 문을 발로 차부수고 우린 코도쿠의 아지트를 기습했다. 너넨 다 죽었다! 여자한테 독이나 먹이는 해충들아! 혹시 발 있는 사람 있으면 내가 잘라줄게!
어? 코토게다! 발은 당연히 있지!
놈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우리를 맞이한 것은 폭포처럼 새하얀 가루였다. 연막인가? 지면에 미리 설치해뒀군. 아니, 이건 살충제야. 들이마시면 안 돼. 놈들은 적의 기습에 대비해 유독물질을 준비해뒀던 것이다. 다음 순간 하얀 연기 너머에서 총알이 날아왔다. 야, 이거 자칫하면 골로 가겠는데. 저 자식들! 소리 한번 내지 않고 사격하다니 제대로 훈련받은 게 틀림없었다. 하지만 이 정도도 당해내지 못할 실력이었다면 진작에 교고쿠구미에게 패배했을 것이다. 어림없다!
소리나 기척으로 적의 위치를 알아냈다. 고바야시 형님에게 얻어맞아가면서 배운 기술이다. 거기다 놈들의 사격 정확도는 그리 높지 않았다. 암만 숨어봤자 다 보이거든. 돼지 새끼들의 발을 모조리 수거해보실까! 나구모 형님은 수감돼 있던 기간이 무색하게 총성을 듣자마자 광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알을 몽땅 잘라주마! 발을 잘라내는 순간 총으로 끝장을 내는 장렬한 콤비네이션. 살충제 연기가 걷힐 무렵에는 대부분의 코도쿠 멤버가 발 없는 시체가 되어 있었다. 가부토, 아가씨들한텐 내가 복수해줬다고 전해줘. 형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 안쪽에서 이쪽으로 다가오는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희미한 연기를 헤치고 나타난 것은 범상치 않은 기백의 남자였다. 네가 코도쿠의 보스냐?
흠.
내가 묻자 놈이 비열하게 입꼬리를 올렸다.
고도쿠의 보스는 죽었다. 부하를 희생해 혼자 도망치는 놈은 가와우치구미 필요 없어.
넌 카와우치구미 소속이로군. 그나저나 이 남자의 분위기 아무래도 심상치 않다. 이윽고 다음 순간 놈이 발사한 탄환이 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다. 총을 뽑고 발사할 때까지의 동작이 보이지 않을 만큼 빨랐다. 직감에 의존하지 않았더라면 죽었을 것이다. 우리 형님들 수준의 실력자를 앞에 두고 주춤한 나 대신 나구모 형님이 앞을 가로막고 섰다. 가부토, 잘 피했다. 이젠 나한테 맡겨라. 권총으로 맞서주지. 오, 형님! 품에서 총을 꺼내어 속사 대결을 신청하려는 듯했다. 나구모 형님이 속사도 할 줄 알았었다니.
나와 총으로 겨루시겠다. 무모한 놈일세.
뭘 모르시네. 인기 많은 남자는 상대의 영역에서 승리하는 법이야. 이 위압감, 이 자신감, 나구모 형님이 이토록 대단한 남자였다니. 두 사람은 거의 동시에 움직였지만 총성은 하나뿐이었다. 야, 빠르다! 아니, 총도 못 뽑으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래서야 굳이 앞을 가로막고 선 이유가 없지 않은가. 저거 완전 괴물 아니야? 도중에 앞에 있으면 꼼짝없이 죽었다. 그러게 왜 굳이 적의 전문 분야로 도전하십니까?
어딜 도망치나!
상황이 불리하다고 판단한 우린 한 발 물러나기로 했다. 소파 뒤로 몸을 숨기는 데는 성공했지만 머리 위로 총알이 마구 날라오는 상황. 젠장!
꼴 사납구나. 쓸데없이 시간 벌지 말고 깔끔하게 죽으면 될 것을.
형님은 될 대로 되란 식으로 향수나 담배 등을 상대에게 내던졌다. 복귀전 치곤 상대가 너무 센데. 운이 안 좋았어요. 일단 후퇴하시죠. 놈의 사격 실력은 최상위급, 결코 만만치 않은 상대다. 너 바보구나. 멋진 남자에게 후퇴란 없다. 여자들이 안 좋아한다고. 나구모 형님이 씩 미소 지었다.
이윽고 형님은 상대와 대화를 시도했다. 정말 대단한 실력이야. 나와 협상하지 않겠어? 우릴 살려준다면 쿠류가이의 권리 일부를 넘겨줄게. 어때?
구역의 일부를 내다 팔겠단 소리냐?
맞아. 우리 둘의 목숨이 걸렸다고 하면 조직도 고려해줄 거야. 고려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는다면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형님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길게 늘어놓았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형님이 내게 속삭였다. 시간은 충분히 벌었다. 가부토 머리 잘 보호해. 예? 그 직후 천천히 일어서는가 싶더니 아니, 내가 질 리가 없지. 다시 한번 속사대결을 신청한다. 덤벼라! 형님! 적을 향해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닌가? 대체 무슨 소리를... 당황해하는 내게 아랑곳 않고 총잡이가 총을 겨누었다.
치, 질이 멸렬한 자식! 머리통에 구멍을 내주마!
엎드려! 놈이 방아쇠를 당기려던 그 순간 귀를 찢는 듯한 폭발음과 함께 충격에 엄습했다. 꼬! 뭐지? 대체 뭐가 폭발한 거지? 폭발 직후 나구모 형님이 앞으로 뛰쳐나갔다. 인기 많은 남자는 머리도 잘 돌아가는 법! 총잡이는 폭발에 휘말려 빈사 상태가 됐다. 예! 내가 이겼다! 으아! 그리고 총잡이와 엇갈린 순간 놈의 목을 한 번에 따냈다. 덧붙이자면 폭발의 원인은 형님이 가스호스를 잘랐기 때문이었다. 가스를 이용할 작정이었는진 몰라도 가스호스가 대놓고 드러나 있지 뭐야. 나구모 형님은 그 긴박한 상황에서도 주변 상황을 완전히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다. 가스 냄새는 전혀 안 났었는데요. 그렇겠지. 냄새를 못 알아차리도록 향수를 뿌려뒀으니까. 그 말을 듣고 나는 입을 떡 벌렸다. 그 향수가 계획의 복선이었을 줄이야. 어쩜 이렇게 악랄할 수가. 좋았어! 복귀전 대승리! 높은 전투력, 넓은 시야, 교활함. 나구모 형님은 무시무시한 사람이었다. 그 후 큰형님께서 코도쿠를 무사히 섬멸한 우리의 공로를 치하하셨다. 제가 순식간에 졸개들을 처리한 다음 사격의 천재가 총을 쏘기도 전에 확 그놈의 목을 따버렸다고요.
오, 그랬단 말이지.
뭔가 엄청 과장됐는데? 큰형님께 보고를 드릴 때 나구모 형님은 무척이나 들떠 보였다. 이번 소동을 잠재워놓은 데는 성공했지만 아직 껄끄러운 부분도 남아있었다. 카와우치구미가 우리 구역을 본격적으로 노리기 시작했군요. 신경 꺼, 그딴 인기 없는 놈들. 자, 예쁜 아가씨들한테 보고하러 가볼까? 카와우치구미의 조직원을 또 한 명 없애버렸으니 성가신 일이 되지 않는다면 좋을 텐데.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